제일 또 이렇게 제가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한자가 이겁니다. 흑토자 들어가는 것 중에 고를균자. 이게 고를균자고요. 밭갈균자고요. 평평하게 할 균자예요. 요거 어떻게 나왔을까요? 흑토니까 이거 맞습니다. 흑토. 흑토, 흙의 의미로 쓴 거예요. 옆에 이 균자를 먼저 아시면 좋은데 요게 <clears throat> 갑골문은 제가 뭐 이렇게 확인이 안 되고 금문에서 이렇게 쓰입니다. 요게요. 똑같아요. 제가 왜 균자 얘기를 강의 때 많이 하냐면요. 어질인자가 지금 해서에서는 두 이자인데요. 이게 갑골문에 가면은요. 이게 이렇게 똑같아요. 이퀄 표시예요. 지금 수학 이퀄 표시라고 보면 돼요. 그래서 어질인자는 다른 사람하고 너를 똑같이 여겨 이런 뜻입니다. 이게 논어의 핵심이요. 인이죠. 그 다음에 인을 어떻게 실천합니까? 공자님이 똑같을 여의 마음심에서 서. 네가 당해서 싫은 건 남한테 하지 마라. 이게 서입니다. 그러니까 똑같다는 뜻이 있죠. 요게 똑같다는 뜻입니다. 그걸 확인할 수 있는 게 균자예요. 이거 똑같이 그려요. 선이 똑같아요. 재밌죠? 예. 그래서 이거는 선으로 감싼다고 거고요. 이 선으로 뭔가 한 덩어리로 감쌌는데 감싼 그 한 덩어리 안에서 똑같이 균등하게 나누고 있는 모습입니다. 그걸 이제 전서에서는 이제 한 덩어리를 이렇게 그려주고 똑같이 나눈다. 이게 대동세상이죠. 대동세상이 뭐냐면요. 더 가진 사람들이 뺏기는 게 아니라 더 가진 사람들이 나누고 덜 가진 사람한테 나눠줘서 덜 가진 사람도 끌어올려줘서 고루 사는 겁니다. 여러분 또 공산주의라고 그래요. 공산주의는 뺏어요. 뺏어서 나눠주려다가 자기가 가져요. 그게 보통 공산주의자 당 간부들이 나눠주겠다고 뺏어서 자기가 또 가져요. 그런 게 아니고 양심에서 나와서 나는 여유가 있는데 저 사람은 부족하구나 해서 흐르게 해주는 게 이게 원래 대동세상. 그래서 모두가 다 똑같이 좋아지는 예, 대동. 자, 이 균자에는, 이 고를 균자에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. 그래서 땅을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. 땅을 그렇게 나눠준다. 땅을 고루 나눈다. 그런데 땅을 나눠주는 것도 균인데 지금 왜 밭갈다는 뜻에서는 평평하다는 뜻에서는 이런 것도 유추할 수 있습니다. 원래 그 고르게 한다는 게 보세요. 땅이 이렇게 돼 있는 거죠. 밭을 간다는 게 이겁니다. 여기를 여기다 보내서 평평하게 해줍니다. 그러니까 땅을 평평하게 만든다는 의미로부터 시작하세요. 그게 확장되면은 땅이 더 있는 사람, 덜 있는 사람 또 고루 나눈다는 뜻도 있고 더 나아가서 재산을 그렇게 고루 나눈다는 뜻. 다 이 균자로 해설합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 임시정부의 핵심 사상이 삼균주의죠.
정치, 경제, 교육에 있어서 권력, 정치적인 권력. 우리 지금 직접 선거하는 것도 그때 주장한 거예요. 국민들이 다 고루 권력을 가져야 된다. 경제력도 고루 가져야 된다. 교육, 이 지력도 고루 가져야 된다. 이 세계를 고루 갖게 하자 해서 삼균주의입니다. 그것도 또 삼을 좋아해요. 개인 간에, 국가 간에, 민족 간에 또 치우치지 않게 권력과 부력과 지력을 고루 갖자. 우리 민족이요, 그 일제강점기 때 쫓겨다니면서 임정에서 그 정치 사상을 이렇게 세울 때도 통은 컸어요. 고루 살자. 그래서 요거 조소앙 선생이, 김구 선생하고 조소앙 선생이 이제 같이 이걸 주장하셨는데 조소앙 선생이 이런 이론을 정리하셨죠. 예, 그래서 이 고를균자도 한번 보시면 재밌습니다.
성균하고 성균하고 같은 뜻인가요?
예? 예?
성균관의 성균하고.
성균은, 그것도 말씀 잘해주셨는데, 성균 하면 요거죠. 그러니까 이게 성이, 이게 그 여기 성균관 대학에, 이게 태학이죠. 옛날 태학. 대학에 들어오면 군자양성학교잖아요. 군자양성학교면 우리 홍익학당도 그래요. 그 인재를 완성시켜 주자예요. 여기 오시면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배우러 오셨죠. 그럼 그 인재의 부족한 부분을 완성시켜서, 예, 이 한 인재들을 키워내서 그 인재를 가지고 이게 숙이면 이게 치인이죠. 널리 백성들의 이 풍속을 고루 균등하게 그 문화가 고루 퍼지게 해주자. 그러니까 군자를 양성해서 나라 전체를 그 군자의 문화로 고루 하나로 회통하게 하자. 이런 뜻이 성균이. 그런 것도 알아두시고. 성균관대 가면 이렇게 써 있을 거예요. 그 뜻이 왜 우린 성균이라고 해요. 그래서 제 기억에 인재의 부족한 점을 완성시켜주고 풍속이 고르지 못한 거를 고르게 해주자. 그러니까 인재 양성과 이렇게 사회의 기여, 이 두 가지가 이제 군자 양성의 모토죠. 이게 그 균자가 여기에 포인트가 있습니다. 균등하게 나눴다는, 똑같이 했다는. 그러니까 높이를 똑같이 하든지 숫자를 똑같이 하든지 똑같이 나눴다는 뜻이 있어요. 자, 조금만 더 하고 끝내겠습니다. 오랜만에 한자 시작해서 분량이 많은 걸 들고 왔네요. <clears throat> 하필. 그래서 제가 아마 제 기억에 이게 분량이 많아서 미루다가 한자가 끊어진 게 아닌가 싶어요. 이거 예전에 해놨었거든요. 그래서 지금 하는 거 보니까 예전에도 미루다가 여기서 끊어져 버렸던 것 같아요. 다시 접속을 잘 시켜보겠습니다.